할렐루야! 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퍼포저스 친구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은 유월 구일 고린도전서 삼 장 십 절부터 십오 절 말씀으로 그리스도의 터 위에 너의 삶을 지어가라 라는 제목입니다. 오늘 십 절부터 십오 절 비교적 굉장히 짧은 본문인데요. 내용도 어렵지 않고 그리고 길지 않으니까 우리 친구들 귀를 쫑긋 세우고 잘 집중해 주세요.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그러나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를 조심할지니라. 자, 앞절까지는요, 농사를 비유로 해서 바울이 설명을 하고 있는데 지금 십 절부터는 또 다른 어떠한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지금 건축물을 드는 그 건축법에 대해서 그것을 예로 들어서 비유를 들고 있습니다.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지금 바울은요, 여러 사람들이 있지만 나의 역할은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내가 맡은 역할은 무엇이었냐면 어느 곳에 가든지 터를 닦는 거였어. 내가 지혜로운 건축자와 같이 터를 닦아두매, 그런데 이 터를 닦았는데 지혜로운 건축자처럼, 지혜로운 건축자는 어떤 건축자예요? 이 건물이 십 년, 백 년 시간이 지나도 흔들림 없이, 또한 지진이나 그런 어떤 태풍이 불어도 건물이 무너지지 않을 그러한, 어, 기본을, 기초를 다지는 그러한 자가 지혜로운 건축자가 되겠죠. 바울은 이와 같이 지혜로운 건축자처럼 자기가 터를 아주 잘 닦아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그 터에 대해서는요, 십일 절에 대해서 자세히 이야기합니다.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다른 터는 필요치 않다라는 거예요. 오직 필요하고 가장 필요하고 꼭 필요한 필수 불가결한 그 건물의 기초가 되는 터는 예수 그리스도인데, 본인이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이 터를 닦는, 터를 닦는 역할을 맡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자기가 하나님께 이 역할을 맡았는데 아무렇게나 터를 세운 것이 아니라 지혜로운 건축자처럼 터를 튼튼히 세웠는데 그 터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은요, 한 교회를 개척해서 그 교회에서 지내면서 목양을 하고 성도들을 가르치고 함께 부흥을 하고 이 세대들을 가르치고 이런 역할을 다 감당했던 것이 아니라 정말 복음이 증거되지 않은 곳을 곳곳을 발로 전도하며 다니면서 터를 닦아놓는 역할을 했어요. 이 터를 닦아놨는데 십 절 후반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른 이가 그 위에 세우나 건물들을 세우나, 그러나 강조하고 있어요. 각각 어떻게 그 위에 세울까를 조심하라, 경계하라. 이 말은요, 한 가지 건물만 지어라 라는 이야기는 아니에요. 여러 가지 건물을 지을 수 있어. 여러 가지 모양의 건물을 지을 수 있어. 하나님은 다양성을 인정하셔. 하나님은 굉장히 창조적인 분이셔. 여러 가지 건물을 지을 수 있어. 우리 몇 주 전에 어, 청와대를 오픈했죠. 그래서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이랑 예약해서 주일날 예배 일정을 다 마치고 그 대통령의 어, 업무를 보는 관저와 그런 어떤 어, 그 쭉 청와대를 둘러봤는데요. 굉장히 멋있더라고요. 사색하는 곳, 정원 있는 곳, 그리고 이렇게 어, 외국의 손님들을 맞이하는 곳, 대통령의 집무실, 그리고 대통령이 잠을 자는 곳, 이렇게 쉬는 곳, 이런 모든 곳들을 쭉 둘러보니까 야, 옛날 건물 이렇게 한옥 느낌으로 지은 이 청와대인데 너무 고풍스럽고 또 멋있더라고요. 주변은요 어때요? 다른 고층 빌딩들이 있는데 그곳에 있는 한옥들이요 굉장히 멋스러워요. 그러니까 어느 건물이 더 멋있다 이렇다 할 것이 없는 거죠. 또 잠실 쪽으로 쭉 내려가다 보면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은 제이 롯데월드 타워가 있었는데요. 며칠 전에 비가 내렸죠. 비가 내린 뒤에 보는 그 높은 건물은 정말 하늘과 그 푸르른 하늘과 같이 대비돼서 너무나도 돋보이고 멋진 장면이었습니다. 이것처럼 여러 가지 건물들은 각자의 멋이 있어요. 그런데 잘 지어야 된다라고 얘기하면서 바울은 무엇을 강조하고 있냐? 건물의 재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만일 누구든지 십이 절이에요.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괄호 쳐보세요. 금이나 은이나 보석이나, 그리고 이제 슬래시를 긋고 나무나 풀이나 짚으로 이 터 위에 세우면 각 사람의 공적이 나타날 터인데 그날이 공적을 밝히리니 이는 불로 나타내고 그 불이 각 사람의 공적이 어떠한 것을 시험할 것임이라. 그러니까 어떤 건물을 세울지는 그 다음 사람이 와서 건물을 세울 텐데, 그것은 너희가 각자 기도하고 받은 대로 감동 오는 대로 너희들의 달란트대로 지혜롭게 잘 세워봐라. 그런데 조심해서 세워야 돼. 왜냐하면 금과 은과 보석으로 지은 집은요, 나중에 태풍이 불고 바람이 불고 또 불이 나도 이것은 타서 없어지지 않습니다. 이 공적이 없어지지 않아요. 그런데 지푸라기로 지은 것, 나무로 지은 것들은 어떻게 나요? 바람이 불면 지푸라기는 다 날아가게 되겠죠. 바람에 나무로 지은 건물은 버틸 수는 있겠지만 만약에 불이 날 경우는요, 이 나무로 지은 집은 다 타게 돼 있는 것이죠. 자, 옆에 우리 큐티책 오십삼 페이지에 보세요. 옆에 있는 건물들 보니까 다들 멋진 건물들이 있는데 밑에 깊게 세워진 기둥들이 있어요. 그 내진 설계부터 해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이 건물이 버틸 수 있도록 터를 다 잘 닦아둔 건물이겠죠. 그런데 한번 상상해 보세요. 이렇게 짧게는 육 개월, 길게는 오 년, 칠 년, 십 년, 기본만 짓는데 십 년씩 걸려서 건물을 준비를 합니다. 그런데 그 위에 통나무집을 짓는다면 얼마나 우스꽝스럽겠어요.
그 위에 지푸라기로 움집을 짓는다면 그 또한 얼마나 우스꽝스럽겠어요. 예수 그리스도는 이 세상 그 어느 것보다도 가장 아름답고 완전한 건축물의 터가 된다라고 바울은 비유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 위에 지어야 되는 것들은 금과 은과 보석 등 아름다운 것으로 지어야 되는데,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금으로 건물을 지으려고 하면요, 이 벽돌 사이즈로 금으로 만들 때 하나하나 조각하고 세공하는데 연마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또 금은 비싸요. 하나하나 구하는 것 자체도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지푸라기는요, 그냥 나가서 그냥 쓸어오면 되는 거예요. 나무는요, 벌목하는데 땀과 수고가 있지만 금을 구하는 것보다는 한결 쉽습니다. 그러나 이 나무로 지은 것들, 짚으로 지은 것들은요, 쉽고 빠르게 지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오늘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은 그것이 결코 좋은 것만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금방 부흥하는 거, 사람들을 프로그램으로 세상에 있는 어떤 값싼 방법들, 세상에 있는 요즘 유행하는 방법들로, 세미나 같은 것들로 사람들을 모아서 건축물을 세워요, 교회를 세워요, 부흥해요. 이것은 실, 이 불이라는 것은 환난 시험을 이야기합니다. 갑자기 성도들에게 환난이 닥치면요, 시험이 닥치면요, 다 날아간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보석으로, 금으로, 이것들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져가는 교회예요. 말씀으로 학생을 한 명을 변화시키려고 하면요, 정말 밑빠진 독에 물 붓기처럼 이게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 같고 정말 변화되지 않는 것 같고 이렇게 해서 부흥이 될 수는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더디 가는 것 같지만, 환난이 불 때, 코로나가 닥쳤을 때 의외로 말씀으로 무장된 친구들은요, 예수 그리스도 위에 다른 것들이 아니라 말씀으로 건물을 차곡차곡 쌓아가던 친구들은요, 꿈쩍 없습니다. 흔들림이 없어요. 오히려 그러한 가운데, 그런 역경 환난 가운데 저 사람이 진짜 백이었구나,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귀한 복된 축복이 되는 것이죠. 그로 말미암아 그것이 다시 부흥의 원동력이 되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십사 절에 누구든지 그 위에 세운 공적이 그대로 있으면 상을 받고, 누군가가 그 예수 그리스도라는 터 위에 바울이 그렇게 터를 닦아놓고 와서 다른 사람이 와서 이제 교회를 아름답게 지어져 갑니다. 아볼로가 와서 막 교회를 세워가요. 그런데 그 환난 시험이 왔을 때 아, 성도들이 정말 변함없이 흔들림 없이 그것을 잘 지키면, 교회가 흔들림 없이 있으면 그가 상을 받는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시험, 환난, 불시험이 왔을 때 이 모든 것들이 지푸라기가 나무가 다 타버리면요, 해를 받으리니, 그렇죠. 그동안 했던 모든 수고와 노력이 물거품이 되는 해를 입는 거예요. 그런데 자신은 구원을 받되 불 가운데서 받은 것과 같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구원을 받더라도 이 모든 내 평생 살아간 모든 수고가 헛된, 저는 이제 목사잖아요. 그러면 평생 목회를 해요. 그런데 마지막에 봤더니 내가 지푸라기로 집을 지은 거였어요. 나무로 집을 지은 거였어요. 그래서 마지막 때에 불로 한번 시험을 해봤더니 이게 다 날아가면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구원은 받지만 상은 없어요. 그런데 그 인생이 과연 사는 게 사는 것만 같을까요? 정말 구원은 받았지만 기쁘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몇 년 전에 있었던 정말 슬픈 사건 기억하시죠? 세월호 사건. 그 선장이라면 마땅히 그 항해술로 그 배에 탄 선원들은 물론이고 거기 있는 모든 승객들을 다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운행을 해야 되는데 어, 그 사고를 당했어요. 그 긴급한 상황 가운데 본인만 살아남았으면 그 살아남은 것이 영광이 되고 기쁨이 될 수 있을까요? 살아도 너무나도 괴로운 인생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겠죠. 그렇다면 우리 개인도 한 사람 한 사람도, 바로 우리 내일 말씀이 나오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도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에요. 어, 제, 어, 세 자녀 중에 둘째, 셋째가 여섯 살, 네 살인데 유치부에서 이제 배운 거예요. 내 안에 어, 성령님이 계신다고. 그런데 둘이 옥신각신 싸우다가 셋째 아들이 둘째 딸 네 살짜리가 여섯 살짜리를 주먹으로 때린 거예요. 그런데 마침 때린 데가 여기 가슴을 때렸나 봐요. 울면서 저한테 이번 주에 그러는 거예요. 아빠, 이 셋째가 하이가 성령님 계신 곳을 때렸어요. 그러면서 막 우는 거예요. 그렇게 우리 몸이 성령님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성전인 것이죠. 우리의 마음, 실제적으로 이 육체도 귀하게 다뤄야겠죠. 그러면 한 사람 한 사람이 성전인데 우리 중고등부 친구 여러분, 또 우리 교사 여러분, 또 학부모님들, 우리는 예수님을 다 믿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려고 하지 않겠어요? 그런데 그 예수를 믿는 견고한 터 위에 세우고 있는 나의 건물은, 나의 신앙생활은 세상의 흐름대로, 세상에서 인기 있는 대로 유행 따라 신앙생활하고 있는지, 아니면 좀 더디 가는 것 같아도 매일 기도생활, 하루에 한 장씩 말씀을 본다든지 매일 큐티를 한다든지 더디 가는 것 같지만 그렇게 쌓이는 신앙생활은요, 어떤 환란 역경이 와도 눈물로 무릎으로 주님께 나아갈 수 있어요. 그런 신앙생활은요, 남들 보기엔 더디 가는 것 같고 좀 뒤처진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날에 주님께 상을 받는다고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교회 와서도 성격이 너무 좋아요. 세상에 있을 때도 리더십이 탁월했고 쾌활했어요. 그래서 교회 프로그램마다 굉장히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서 이런 이런저런 행사로 막 신앙생활을 열심히 했어요. 그런데 너무 많은 행사와 너무 많은 교제로 인해서 하나님과 깊이 묵상하는 말씀과 기도가 튼튼히 쌓여가지 않아요. 성경을 한 번도 읽어본 적이 없어요. 이미 집사님이 됐는데, 이미 중고등부를 졸업할 때가 됐는데, 이미 대학생이 됐는데, 이미 대학을 졸업할 때가 됐는데도 불구하고 말씀을 온전히 읽어본 적이 없어요. 그러한 신앙생활은요, 죄송하지만 불시험이 올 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시험 들었어요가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터는 흔들림이 없는데 구원의 확신은 있는데 지금까지 쌓아놓은 게 다 불로 날아가는 거예요. 또 지푸라기로 막 쌓기 시작해요. 불시험이 오면 또 다 날아가는 거예요. 오늘부터라도 우리가 결단해야 되겠습니다. 또 점검해봐야 되겠습니다. 또 내가 지금 매일 하루하루 더디 갈지라도 보석으로 지금 쌓고 있는 사람들은, 쌓고 있는 사람들은 더 기쁨과 감사함으로 요동치 말고 그 길을 전진해야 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 교회 이름이 예수 중심교회죠. 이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면서 그 위에 각자 만들어가는 아름다운 교회, 정말 여러 가지 건물이 있죠. 예술적인 감각을 살린 건물, 그리고 고풍스러운 건물, 클래식한 건물, 또 요즘 현대적인 감각의 건물, 여러 가지 건물을 아름답게 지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재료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되고 있습니까? 오늘 어제 수요 말씀에 목사님 구제하라고 또 이야기하셨어요. 그런 말씀들이 내 삶에 하나하나 쌓여서 아름다운 건물을 지어가고 있다면 여러분 분명 그날 주님께서 우리에게 상으로 갚아주실 겁니다. 그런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또 점검하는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호 외치고 우리 큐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Go 준비! Learn and play 시작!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는 하루가 되자. 사랑합니다. 여러분 승리하세요.